안녕하세요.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 있어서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집에서 놀이할 수 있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태은이가 어린이집을 2월 달에 졸업했어요. 졸업하고 유치원 가기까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공백이 생기는데 미세먼지도 요즘 너무 심해서 밖에 나가서 놀 수도 없고 매번 뭐 키즈카페 갈 수도 없고 최대한 에너지를 좀 많이 빼서 빨리 재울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막 찾아보다가 제가 대형 방방이를 빌렸어요. 에어바운스라고 하죠. 가정용 에어바운스 대여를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. 2월 달에 방학 기간에 빌리고 싶었는데 예약이 다 차가지고 지금 3월 달 첫 주에 빌렸어요. 근데 마침 이번 주 유치원 적응 기간이라고 해서 12시에 하원을 하거든요. 일주일 내내 4일간 아주 뽕을 뽑고 놀 것 같습니다. 아이가 둘 이상이거나 뭐 남자아이들 있으면 더 좋고 친구 초대가 가능한 집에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예요. 엄청 크죠? 저희 집이 확장형 33평형 거실인데 이 정도가 차요. 저희 집은 책장 소파가 있어서 조금 좁아 보이지만 거실에 물건이 많이 없으시면 조금 더 넓어 보일 것 같고요. 여기 농구 골대가 있고 점프하는 곳, 미끄럼틀 이렇게 있어요. 종류는 이거 말고 한 3개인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. 태은이 어릴 때 너무 체육적으로 발달한 아이여서 대형 미끄럼틀 어린이집에 있는 거 막 찜질방 이런 데 있는 거 정글짐 있고 그런 거 어릴 땐 되게 사주고 싶었는데 그 우연히 한번 집에 들여봤는데 거실 차지 너무 하고 친구들 없으면 잘 안 놀겠더라고요. 차라리 방학 때나 특별한 날 이런 거 가끔 한 번씩 빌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친한 친구들 오늘 내일 초대를 했으니까 올해 5살 정도 된 평균 한 45개월 정도의 아이들이 놀 때 어느 정도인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금액이랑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 에어바운스 받아가지고 바닥에 깔고 곱게 피고요. 직사각 사이즈니까 미끄럼틀이 어디로 내려오게 할지를 잘 선택하시고요. 길다란 여기 노란색 부분 있죠. 여기가 바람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. 이거를 바람 넣는 기계 안에 밴딩 있거든요. 껴서 끈으로 한번 묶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처음 배송될 때 이렇게 배송이 됐어요. 그래서 그대로 바람을 넣고 켰더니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애들 노는데 막 옆에서 계속 잡고 있고 태은이 막 두 번 세 번 낙하하고 울고 얘들아 바람 빠진다 나오자 하고 쇼를 했거든요.
이게 제품이 불량인지 애들이 무거워서 그런 건지 고객센터에 물어봤더니 바람 넣는 기계 여기 부분이 꺾이지 않았냐, 잘 묶었냐, 기계를 세워놨냐 물어보시더라고요. 아, 그제 보니까 이 바람 넣는 기계가 누워 있었던 거예요. 제가 하도 기계치라. 이걸 세우니까 잘 돼요. 5살 정도 된 아이들 3명이 올라가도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바람입니다. 제 생각엔 한 15개월 정도 무렵부터 한 4세, 5세 정도 아이들이 놀기에 아주 딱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얘기 많이 나오는 부분이 소음인데요. 저희 집은 거실 전체가 매트로 깔려있기는 한데 에어바운스라서 제 생각엔 매트가 없어도 뭐 층간소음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아이들이 이런 데선 격하게 노르니까 안전 문제로다가 바닥에 매트가 깔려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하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 놀 때 이 기계를 계속 켜놔야 돼요. 전원을 끄면 바로 바람이 빠지거든요. 저희 아이는 소리에 대한 공포심이 커서 이게 시끄러울까 싶었는데 아이들 노는 소리가 더 시끄럽더라고요. 문 닫고 밖에 나가봤는데 밖에선 전혀 들리지 않았고, 어쨌든 소음이 있기는 하지만 그 아이들이 놀 때 거슬릴 정도는 아니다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여비가 4일에 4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하루 10,000원씩 해서, 그리고 왕복 배송료 12,000원 붙어서 총 52,000원에 했고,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에어바운스 관리하는 업체니까 뭐 에어로 청소를 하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생각보다는 깨끗했는데 그래도 미세먼지 좀 심하지 않아서 환기가 가능한 때에 가능하면 맞춰서 주문을 하면 좋으실 것 같고, 대여 절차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. 그래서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번 렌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인사드릴게요. 안녕!